자, 2부는 인사 안 해도 돼요. 유튜브 시청자분들만 가볍게 저하고 인사하고 2부 바로 달릴게요. 개벽 3부까지만 해볼게요. 이렇게. 그래서 2부. 1부에는 개벽 정의들 살펴봤고 또 개벽의 조건 이렇게 1000명. 이 말이 쉽지. 이거 1억 명 중에 한 명이에요. 1000명 존자들은. 이렇게 2번 천문. 이것도 유사 형태를 띱니다. 3번 주문이에요. 개벽 주문입니다. 이렇게. 요게 요렇게 개벽사에 필요한 조건이라고. 자, 요건 1부에 적었으니까 갖고, 자, 나는 단언합니다. 교재 봅니다. 2페이지. 나는 단언합니다. 21세기는 정신개벽 시대입니다. 즉 정신이 개벽되지 않고는 인류 평화는 더더욱 어려운 것이기에 사람의 마음자리부터 각성이 다시 일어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바닥부터 이렇게 바닥부터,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저작거리에 도가 필요하다고. 산에 있으면 그건 죽은 도예요. 반드시 사람들이 살아가는 저작거리, 요 저작거리에 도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바닥부터. 그때 그분들은 의식이 아주 다운돼 있고 그리고 고통에 엉켜 있을 수 있으니 어떻게 진화를 시키냐면 이 의식을 개혁시켜 버리는 거예요. 이 개혁이나 개벽이나 비슷한 말입니다. 그 자체가 혁명이니까. 이게 의식 개혁이 하는 데는 방법이 있어요. 따라서 21세기는 뗄래야 뗄 수 없는 뉴 에이지 키워드, 단어. 그러니까 요 brain society, 사회적인 뇌를 갖고 살아가는 홍익 세상이 따로 있어요. 21세기는. 그래서 그 사상과 가치를 담아놓은 게 뇌라고, 뇌. 그래서 뇌 개벽이 이루어져야 이 땅에서 하늘나라에서도 실제로 천극락이 완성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뇌를 생명, 이렇게 뇌 생명, 뇌 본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 뇌에서 여러분 몸을 빼보라고. 이렇게 몸을 더하기 빼기 하듯이. 그러면 여러분 마음이 남습니다. 근데 이 마음 속에는 여러분들이 심리적인 스트레스가 있어요. 이렇게 요것만 빼버리면 돼요. 요 스트레스 체계만 날려버리면. 이게 뭐냐고, 심리적인 스트레스가. 이 뇌 허공에서 생명의 본질에서 여기에서 몸을 빼버려요. 수학 공식처럼. 그러면 마음이 남는데 이 마음 안에는 심리적인 스트레스가 켜켜이 쌓여 있어요. 이렇게 플러스 알파로. 어떻게 해요? 심리적인 걸 살펴볼게요. 심리적인 스트레스. 이렇게. 1번이 욕구불만입니다. 이렇게. 이런 게 꽉 쌓여버리는 거예요. 화증 같은 게, 짜증, 분노. 그 다음에 상처, 억압 이런 게 있겠죠. 이런 거, 억압. 그 다음에 피해의식 같은 거. 이렇게. 요런 것들이 자격지심과 열등감으로 파생되어서 여러분들한테 어떤 증상으로 결과를 드러내냐면 우울증. 많아요, 이거. 화병, 이렇게 화병, 화병 이렇게 할게요. 그 다음에 공황장애 같은 거. 이런 게 전부 심인성 질환이에요. 요런 것들이 요래 심리적인 텍스트로 요렇게 여러분들한테 쌓여 있다는. 그래서 요 본질에서, 즉 생명에서 여러분 생명을 믿고 거기에 몸을 맡겨봐요. 뺀다라는 게 수용하고 맡기는 것. 몸의 기능을 믿어주라고. 몸은 자시가 되면 우주는 자고, 이게 우주니까 소우주, 우주, 대우주 나누는 건 잘못돼. 이 자체가 우주 자체예요. 나누지 말고 이 우주의 몸을, 우주 본질인 이 몸을 믿어주라고. 그러면 배가 고프면 성실하게 그 조건에 일용할 양식을 넣어주고 음식을. 그리고 난 뒤에 이 몸의 사이클은 반드시 정신적인 부활을, 사이클이 세포가, 그게 진짜 합일이라고. 이 몸의 세포에서 신통이 나온다 했잖아요. 세포에서. 이 신은 여러분 영이 신령이니까 신령, 신령. 이 영이 정신 자체로 부활하는 거라니까. 이 부활하려면 스트레스 체계를 없애버려야 된다고, 몸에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는 억압과 긴장된 상태예요. 그 자체에 쌓이고 놓여서. 학명 자체가 네이버에 쳐보면 돼요. 백과사전에. 억압한 상태, 긴장된 상태, 요렇게 놓여요. 그걸 풀어버리라고. 왜요? 여러분이 마음이 경직되고 긴장하면 근육과 오장육부는 경직됩니다. 그럼 당연히 명상의 체계 기파, 심파, 뇌파, 세파 다 찌들려 버려요. 경직되어 있으니까. 경직은 팽팽하게 당기는 거거든. 그러면 안 돼. 기파는 부드러워야 돼. 유연하고 아주 부들부들하고 말랑말랑해야 된다고. 신의 기운이든 마음의 기운이든. 그 마음이 심파잖아요. 그 자체가 말랑말랑하고 따뜻해야 된다고. 근데 차갑고 냉소적인데 팽팽하게 긴장한 채 당기고 있는 상태, 이걸 고통의 뿌리라고 합니다.
여기 또 있어요. 생리적인 스트레스가 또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마음을 빼버리라고 이제는. 이 본질에서. 그러면 여러분 몸이 남아요. 이 몸이 세포니까 당연히 세포학 측면에서 생리적인 사이클하고 만나요. 이 생리적인 스트레스는 먹는 것, 이게 주입니다. 자는 것, 이게 주예요. 먹는 것, 자는 것, 그리고 여러분들이 쉬어주는 휴식하는 것, 이런 것. 이런 사이클이 쉴 때 쉬어주지 못하니까 세포는 열증으로 노출되어 있을 거고, 또 먹을 때 제 시간에 안 먹고 불규칙해지니까 위장에 탈이 날 것이고, 이렇게 생리적인 측면에서 엄청난 몸의 세포의 스트레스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자연적인 사이클에 맡겨주라니까. 스스로 자자에 그를 연자. 그러니까 나의 순수성과 이 순수가 정직한 거니까. 그리고 자연의 이렇게 정직성이 만나는 거, 이게 도예요. 이 도는 있고 없고의 모든 것이거든. 텅 비어 만물을 먹여 살리고, 텅 비어 만물을 경영하고, 텅 비어 만물을 수렴하고 걷어주니까 이 자체가 도라고. 그래서 나는 순수한 양심의 주인공이요, 자연은 정직한 파동의 주인공이라. 그래서 신을, 자연을 보라. 누군가가 말했어요. 자연을 보라, 신을 비추는 거울이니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시간 관계에서 조금 읽어볼게요. 마음자리부터 각성이 다시 일어나야 되는데 바닥부터. 즉 너와 내가 같고 너와 내가 다름이 아닌 우리가 원래가 같음이었음을 인정하고 수용하는 의식개혁이 바닥부터 철저하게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인류 평화의 가장 큰 걸림돌은 종교 간의 이념과 사상으로 인해 인종 간의 대립과 갈등의 그 원인이 있습니다. 이거 살펴볼게요. 요 갈등을 일으키는 주체가 누구냐고. 이 뇌 본질입니다. 뇌. 갈등을 일으키는 주체 세력이 사람입니다. 사람. 지구인, 인류인, 이렇게. 그리고 이념이 대립이니까 이념과 대립으로 싸우고 파괴하는 세력이 누구냐? 그것도 사람입니다. 따라서 천지공사는 개벽의 의미예요. 천지공사를 대행할 이 천지를 뜯어고치는 거, 병든 세상을 재병, 건지고 병든 인류를 구원하고 병든 가치와 도덕관을 새롭게 뜯어고치는 걸 천지공사라고 해요. 여기를 집행할 사람 이 자체가 없으면 전혀 할 수 없다라는. 그래서 천지공사의 주역도 사람입니다. 그러면 집을 누가 지어요?
보통 우리가 목수들이 짓고 기능공들이 짓고 그러죠. 기술자들이, 아티스트들이. 그럼 집 짓는데 사람이 없으면 못 짓거든. 마찬가지로 천지공사도 뜯어 고치는 것도 사람이 와서 뜯어 고쳐요. 하늘이 사람을 통해 대행을 하게 해준다고. 그걸 우리는 개벽쟁이라고 표현해요. 그래서 사람이 달라져 버리면 지구촌은 달라져요. 사람은 안 바뀝니다. 기질적인 성향과 그리고 관념이 귀신 덩어리 때문에 안 바뀌어요. 그래서 그걸 통째로 바꾸는 게 의식개혁이에요. 의식을 통째로 개혁해보는 수밖에 없다니까. 바닥부터 개혁을 하려니 요 뇌가 걸려요. 그래서 뇌혁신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지구인을, 즉 인류인을, 요렇게 똑같은 말이에요. 인류인 요렇게 대비를 해보는 거예요. 이 인류인들이 바닥부터 뇌혁신 프로그램으로 혜택을 받을 수만 있다면 누구라도 자기 안에서 신성을 온전하게 정신 자체로 부활시킬 수 있다. 이 인종 간의 대립 갈등이 인류 불행의 원인이므로 사람이 직접 달라져야 이념과 사상도 바뀔 수가 있습니다. 이건 불변이에요. 이건 만고의 진리라니까. 여러분도 지금 여기에 변화 속에 놓여 있다라는 것. 거대한 역사의 물줄기에, 개벽 물줄기에 상생과 상극이 서로 다름이 아니고 함께 공생하며 공존하는 실천적 개혁이 지금의 나로부터 시작될 때 그 평화의 꽃씨는 시간이 흐를수록 서서히 위력을 발휘할 것입니다. 이렇게 정리할게요. 나와 너가 이렇게 우리로 이렇게 같음으로 이렇게 공존하고 공생하는 것, 배려하고 위해주는 것, 여기에 다름이 포함되면 파괴입니다. 이래서 이념이 있고, 그 플라톤의 이데아라는 말이 사물의 본질이라는 말이에요. 그 이데아에 더 확충되는 그리고 정리되는 개념으로 이데올로기가 파생되는 거고 이념이니까. 그러니까 요 같으면은 평화예요. 그냥 너와 내가 우리가 된다니까. 우리 같음이니까. 근데 다르면 우리가 될 수 없어요. 절대로 개체가 된다고. 전체가 되는 게 아니라 완전하게 자기한테 향하는 의식체계 개체입니다. 우리는 전체라니까. 이 전체 의식은 나와 너가 없어요. 오로지 우리 함께 전체, 이게 그분들의 키워드예요. 왜냐하면 인류의 이 메커니즘 공식은 잘 기억해요. 우리를 위해 사는 사람은 지도자들입니다. 함께, 더불어, 상생 이런 분들은. 근데 나에게, 나를, 내한테 이런 거는 지도자 반대 개념, 완전한 지배자 개념. 누구라도 좋습니다. 교재 봅니다. 진심으로 인류애를 염려하고 우리 민족사를 걱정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제는 상고사의 홍익 철학을 오늘의 세상에 다시 끄집어내야만 합니다. 우리의 역사인 상고사는 우리의 뿌리입니다. 그 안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습니다. 요건 지우고 적어야 돼. 이 말은 100번을 적어도 정말로 닳지 않는 말이에요. 홍익이라는 말은. 이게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하는 이런 뜻인데 저희 문중에서는 이렇게 남을 위해 사는 사람, 이렇게 위해 사는 사람, 요게 홍익인간이에요. 남을 위해 사는 사람이. 그래서 그 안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습니다. 우리 민족은 예로부터 참의 순리로 살아가던 하늘 사람이었습니다. 요게 천손이었습니다. 요 말이거든. 불생불멸한 정신에너지 그 자체였으며 순이라고도 지고지순한 위대한 민족이었습니다. 이제 물질적 편리는 여러분 알다시피 더 이상 대안이 될 수 없습니다. 평화에. 참된 평화에 대안은 진리와 도 안에서 찾아야 하는데 갈등과 대립, 증오와 파괴, 이 모든 마음에서 인류의 고통에서 이제는 자유로워져야 한다. 종교와 이념 그리고 사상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세계의 평화, 인류의 진보에 홍익인간 정신으로 뿌리 내릴 수만 있다면 우리의 미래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물론 많은 시행착오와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이거 맞는 말이에요. 그러나 중요한 건 한민족의 신명문화와, 요게 2002년 사건입니다. 월드컵. 대한민국 할 때 치우천왕의 신명문화가 부활합니다. 요렇게. 그 다음에 소파동이 일어날 때 이명박 정권 때 그 정부 때 광우병 사태가 나요. 이렇게 소파동이 사태가 이렇게. 그때 촛불 문화가 현대판 화백회의가 현대판에서 부활을 합니다. 이 문화가. 그래서 신명문화와 촛불 문화를 시대적 거스를 수 없는 개혁의 꽃불이라고. 그리고 신명문화 홍익 문명이 온 인류에 활짝 피어나 세계를 하나 되게 하는 그런 날이 반드시 온다는 것입니다. 이건 저는 믿어 의심치 않아요. 반드시 옵니다. 제가 못하면 상만 차려주면 된다니. 그 다음 세대들이 할 수 있게. 진리와 도는 결코 책 속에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마음의 고통으로 인해 길을 잃고 헤매는 많은 사람들이 있기에 작게나마 도움이 되고자 이 책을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요렇게 끝맺음하고 기축년의 지리산 노천 도도율 고개 숙임 합장한다 이 말이거든. 요렇게 개벽 2부를 정리하고 3부에서 재밌는 천상문답 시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쉴게요.